만약 내일 경제 대공황이 온다면 여러분의 직업은 안전할까요? 전 세계적인 경제 위기와 불확실성 속에서도 절대 사라지지 않는 직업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도 안정적인 열 가지 직업을 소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경기 침체에도 흔들리지 않는 커리어 선택법을 알게 될 겁니다. 일. 의료 전문가. 첫 번째는 바로 의료업계입니다. 경제가 어려워도 사람들은 병에 걸리고 의료 서비스는 필수입니다. 특히 의사, 간호사, 약사, 의료실험실 기술자 등은 절대 없어지지 않는 직업입니다. 미국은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고 있어 노인 의료 서비스의 수요도 꾸준히 증가할 전망입니다. 이. 공공안전요원. 두 번째는 경찰, 소방관, 사회복지사 같은 공공안전직종입니다. 경제가 나빠질수록 치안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기 때문에 경찰과 소방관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또한 실업과 빈곤이 늘어나면서 사회복지사의 역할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직업들은 대부분 정부에서 운영하는 공공부문이기 때문에 경기 침체에도 강합니다. 삼. 전기배관 기술자. 세 번째는 전기, 배관, 냉난방 에이치백 기술자입니다. 물과 전기, 난방은 사람들이 생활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죠. 집이든 회사든 이 시스템들이 고장나면 반드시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미국은 숙련 기술직이 부족하기 때문에 관련 기술을 배우면 안정적인 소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 식료품 및 농업 종사자. 네 번째는 식료품 산업입니다. 경제 위기에도 사람들은 먹어야 합니다. 슈퍼마켓 직원, 농부, 식품 가공업 종사자, 유통업자 등은 필수 직업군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로컬 농업과 직접 생산 및 판매 시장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 아이티 및 사이버 보안 전문가. 다섯 번째는 아이티와 사이버 보안 분야입니다. 경제 위기에도 기업들은 온라인 시스템을 운영해야 하고 해킹이나 보안 문제도 계속 발생합니다. 사이버 보안 전문가, 아이티 지원, 네트워크 관리자 같은 직업은 필수적입니다. 게다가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시스템이 확장되면서 이 분야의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 증가할 예정입니다. 육. 교육 종사자. 여섯 번째는 교사와 교육 분야입니다. 경제 상황이 나빠져도 교육은 계속됩니다. 특히 공립학교 교사, 특수교육 교사, 대학 강사, 온라인 교육 전문가는 안정적인 직업군입니다. 최근 온라인 교육과 직업훈련 시장도 성장하고 있어 관련 기술을 익히면 더욱 유리할 수 있습니다. 칠. 회계 및 금융 전문가. 일곱 번째는 회계사, 금융 컨설턴트, 부채 상담사 등입니다. 경제 위기 때는 기업과 개인이 더욱 철저한 재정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회계와 금융 서비스의 수요가 증가합니다. 특히 파산 신청과 세금 문제를 다루는 법률 및 금융 전문가들은 위기 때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팔. 물류 및 운송업 종사자. 여덟 번째는 물류와 운송업입니다. 경제가 어려워도 물건은 계속해서 이동해야 합니다.
특히 트럭 운전사, 창고 근로자, 물류관리자, 택배기사 같은 직업들은 필수적입니다. 온라인 쇼핑이 늘어나면서 배송 및 공급망 관련 직종의 수요는 더욱 증가할 전망입니다. 구. 공공서비스 및 정부 직업. 아홉 번째는 공공서비스 및 정부 직업입니다. 정부 지원을 받는 직업들은 상대적으로 경기 침체에 강합니다. 우체국 직원, 공무원, 대중교통 운영자, 환경관리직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경제가 나빠질수록 정부의 역할이 커지기 때문에 관련 직업들은 더욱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십. 장례 및 장묘 서비스 종사자. 마지막 열 번째는 장례 및 장묘 서비스입니다. 경제 상황과 관계없이 사람들은 태어나고 또 생을 마감합니다. 장의사, 장례식 기획자, 화장터 직원 등은 경기 불황에도 비교적 안정적인 직업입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고령화로 인해 장례 서비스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소개한 열 가지 직업, 여러분은 어떤 직업을 선택하시겠나요? 물론 경제 위기 속에서도 변화하는 산업이 있겠지만 필수 서비스와 정부 지원이 있는 직업들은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미래를 대비하려면 이런 안정적인 직업군에 대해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